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에 발매한 사실 한국은 한 주 밀렸죠. HG 빌드 파이터즈가 아니라 다이버즈로 발매한 HG 빌드 다이버즈 제간 블래스트 마스터의 박스를 열어볼까 합니다. 특이한 거는 이 반다이 스피리츠 로고로 바뀌었다는 거죠. 빨간색 반다이 로고가 아니라 파란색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반다이가 내놓은 신규 브랜드 중 하나긴 한데요. 좀 솔직히 말해서 지금 갑자기 보기에 좀 낯설다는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열어보도록 하죠. 먼저 A런너입니다. A런너는 기존의 제간과 같은 런너를 사용합니다. 하지만 색상이 뭐 주황색으로 변경되어 있다거나 회색 부분이죠 원래. 변경되었다거나 뭐 이쪽도 원래 빨간색인데 하얀색으로 바뀌었다거나 그런 좀 변경점들이 눈에 보입니다. 하지만 기존의 제간과 같은 런너라는 건 변함이 없죠. B런너가 생략되고 바로 C런너로 넘어옵니다. 해서 이쪽도 원래는 연한 연두색이었던 제간의 런너인데 그쪽에서 이제 완전 이제 또 주황색, 약간 황토색? 황토색 같은 느낌으로 변경되었어요. 그거 말고 볼륨감이나 나머지 역시 디테일은 제간 D형을 따라가서 어깨가 약간 각진 형태, 유니콘에 나온 그 형태, 그걸 보여주고 있죠. D런너는 두 장을 사용을 합니다. 역시 제간에 사용되던 관절 런너고요. 이 관절 런너 같은 경우는 이쪽에 어깨 부분이나 아니면은 이제 다리에 들어가는 부분이라거나 이런 것들도 좀 보이고요. 일단 뭐 기본 제간에서 딱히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쪽은 컬러링도 전혀 바뀐 건 없는 느낌이고요. 여기부터 완전 신규 런너인데 L 런너입니다. L1번과 2번 런너죠. 여기서는 이제 제간에 변경된 몸통 파츠라거나 아니면은 스커트 파츠가 빈포로 변경됐어요. 스커트 파츠라던가 아니면은 고간의 이제 골반 파츠 빨간색으로 변경된 것도 보이고 어깨 추가 파츠도 보이기도 하고요. 그 외에 다양하게 보이기도 하네요. 빨간색이 좀 진한 검붉은색 같은 느낌이어서 설정색에 어느 정도 맞다는 느낌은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M1과 M2 런너입니다. 이쪽은 이제 추가 파츠가 있다 없다로 좀 나누는 것 같아요. 해서 사실 약간 믹스 매치죠. 붉은 색깔 바디에 하얀 색깔 백팩이라니 좀 믹스 매치 같은 느낌이긴 한데 satellite cannon을 사용을 합니다. 뒤집어 보면은 여기 촘촘하게 자세히 보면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몰드가 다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이번엔 N1번과 2번 런너입니다. 역시 추가 파츠가 있다 없다의 차이일 뿐이고요. 이쪽은 satellite나 이런 데 들어가는 일부 디테일 파츠들, 뭐 발바닥 파츠도 보이기도 하고 그 외 파츠들이 여러 개 보이는데 조립하면서 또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볼륨감은 좀 많이 심플한 형태인 것 같아요.
그리고 O런너입니다. 네, 가슴에 들어가는 satellite, 그 에너지를 받는 부분이죠. 그래서 clear parts가 내부에 몰드가 조금씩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. 이쁘네요. 사용하는 polycap은 PC132번 그리고 PC7번을 사용을 합니다. 뭐 기본적으로는 호환 polycap이기 때문에 뭐 많이 쓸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사용되는 실, 굉장히 반짝이는 호일실입니다. 평소 이상으로 반짝이는 것 같아요. 오, 엄청난 반짝임을 자랑하는데요. 그리고 매뉴얼입니다. 형태 자체는 박스 아트 밑에 설정 간단하고요. 뒤를 보면은 액션 포즈와 뭐 기본적인 무장에 대한 설명들이 있습니다. 안쪽에 총 10페이지로 되어 있고, 사용하지 않는 parts는 역시 A와 C 런너에 거의 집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X 표시가 꽤 있네요. 조립은 기존의 제간에서 틀을 거의 깨지 않은 형태랄까? 그냥 디테일 parts들이 좀 더 추가된다는 거 말고는 딱히 뭐 큰 차이는 못 느낄 것 같아요, 느낌은. 그래서 이 뒤쪽에 추가로 이제 무장에 대한 매뉴얼이 또 따로 존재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번에 발매한 제간 블래스트 마스터 박스 열어봤습니다. 뭐 어느 정도 그냥 손맛 있고 또 제간에서 크게 틀을 벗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조립 자체는 심플할 것 같지만 여러분 고관절은 축관절로 변경되었습니다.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재롱이었어요. 리뷰 때 봬요. 여러분 안녕! 빠빠시!